화려한 날들 정일우 고원희 사랑 대신 선택한 합의 결혼. KBS ETV 주말 드라마 화려한 날들 연출 김영석, 극본 소현경에서 정일우와 고원희가 서로의 이해관계를 바탕으로 한 윈윈 결혼을 약속했다. 십칠 일 방송된 사회에서는 가족과 사랑 그리고 현실 사이에서 갈등하는 인물들의 이야기가 그려졌다. 극중 이지혁은 자유로운 삶을 추구하는 비혼주의자로 등장한다. 연애는 즐기지만 결혼만큼은 완강히 거부해왔던 그는 후배 지은호의 고백을 냉정하게 거절했다. 그러나 은호를 오랫동안 지켜본 친구 박성재는 이를 받아들이지 못하며 삼각관계가 본격화되고 있다. 한편 지혁의 아버지 이상철은 은퇴 후 새로운 직장에 들어가려 했으나 계약이 취소되며 좌절을 겪는다. 이 사실을 숨기려 했지만 지혁은 가족 전체가 불편해질 거라며 끝내 비밀을 지켜주지 않았다. 결국 상철의 자존심과 부자의 갈등은 더 깊어졌다. 회사에서도 지혁은 시련을 맞았다. 낙하산 인사로 들어온 후배가 본부장 자리에 오르며 자존심에 큰 상처를 입었고 홧김에 사직서를 내던진 그는 결국 다시 낮은 직급으로 재취업하는 현실을 마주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정보아 고원희는 지혁에게 뜻밖의 제안을 내놓았다. 그는 사랑 없는 결혼도 나쁘지 않다. 서로에게 얻을 게 많으니 합의 결혼을 하자. 살다가 맞지 않으면 이혼하면 된다고 현실적인 조건을 내세웠다. 처음에는 선뜻 답하지 못했던 지혁은 결국 예전엔 선보고 사흘 만에 결혼하기도 했다며 그녀의 제안을 받아들였다. 결혼을 합의한 두 사람은 앞으로 흐릿하지 않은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다며 서로에게 확신을 주며 새로운 국면을 열었다. 한편 화려한 날들은 누구에게나 화려했던 날이 있다는 메시지를 중심으로 세대를 아우르는 가족 멜로를 담아내고 있으며 매주 토일요일 밤 여덟 시 방송된다. 뜻밖의 선택으로 새로운 국면을 맞은 지혁과 보아. 이들의 결혼이 단순한 계약을 넘어 진짜 관계로 발전할 수 있을지 시청자들의 궁금증이 커지고 있다.